예, 오늘 이 아침 함께 하실 하나님 말씀, 아침 묵상 말씀 빌레몬서 1장 15절 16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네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빌레몬을 향한 편지에서 바울 사도가 용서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데요. 그 용서의 메시지 첫 번째는 하나님의 섭리를 생각하라 빌레몬이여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15절 시작하면서 바울 사도는 빌레몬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그래서 그는 오네시모죠. 오네시모는 그 주인 빌레몬이 돈을 훔쳐서 로마로 달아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 사도는 뭐 도망쳤다 빌레몬이, 아니 오네시모가 도망쳤다, 달아났다 이런 말을 하지 않고 떠났다. 오네시모가 떠나게 된 것은 떠났다라는 부드러운 표현을 써요. 떠나게 되었다라는 것은 오네시모가 떠났다라는 것이 아니라 오네시모가 떠남을 받았다라는 거죠. 수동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네시모는 하나님의 섭리 손길이 있었다라고 바울 사도는 얘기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섭리 손길 가운데 오네시모가 빌레몬을 떠나게 됐고, 그 빌레몬이 떠난 상황 속에서 로마에서 바울 사도를 만나게 되었고, 또 그 속에서 바울 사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바울 사도를 극진히 돌보는, 이 바울 사도의 신복이 될 정도로 극진히 돌보는 상황까지 이르게 된 것. 거기뿐만 아니라 이제 오네시모는 바울 사도를 떠나서 빌레몬 너한테 갈 것인데, 그는 너에게 많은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많은 그런 플러스 요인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섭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15절에 보시면 15절 하반절에 보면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오네시모를 영원히 함께하게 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바울 사도는 오네시모와 빌레몬과의 관계를 영원성에 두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르게 되고, 또 이런 상황 속에서 영원히 이 빌레몬과 오네시모는 형제 관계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네시모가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요, 빌레몬과 주종 관계에 불과했어요. 그 관계는 이제 죽으면 끝나는, 어떻게 보면 영원성에서 잠깐에 불과한 그런 관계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오네시모가 하나님을 영접하고 주 안에서 새롭게 거듭남을 통해서 이제 빌레몬을 만나게 되는데, 그들은 이제 형제 관계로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함께 사는 그런 관계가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관계를 생각할 때 그건 하나님의 섭리임을 바울 사도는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16절에 보면 바울 사도는 더 얘기하고 있죠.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사랑받는 형제 대하듯이 나에게처럼 그럼 대해줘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빌레몬이 잃은 것은 종에 지나지 않아요. 그러나 그것은 잠깐 잃어버린 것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런 사랑받는 형제를 얻었어요. 영원한 형제를 얻었습니다. 실보다 득이 훨씬 더 컸던 겁니다. 오늘 하나님의 섭리를 생각하면 사도 바울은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용납하고 용서해 줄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셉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는 그들의 그 형제들이 애굽에 팔아넘길 때, 구덩이에 집어넣고 애굽에 팔아넘길 때, 그리고 자기가 이제 <laughs> 감옥에 들어가고 종이 되고 또 모함에 의해서 감옥에 들어간 과정들을 생각할 때 정말 요셉은 너무너무나 억울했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요셉이 마음속에 내 이렇게 만든 시작한 형들, 내 아버지하고 내 평생 내가 정말 좋은 관계 속에서 아름다운 가정 속에 살 수 있는 존재였는데 나를 이렇게 만든 형들 내 용서할 수 없어. 막 이를 갈면서 복수의 칼을 갈았다면 요셉의 삶이 어땠을까요? 그의 삶은 아마 굉장히 메마르고 힘든 삶이었을 거예요. 그러나 요셉은 매 순간 요셉의 고백은 뭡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라. 오히려 하나님이 요셉을 복주셔서 애굽의 총리로 되게 만들었어요. 그러고 난 후에 자기를 향해서 복수하던 형들을 만났을 때 요셉이 어떤 고백을 합니까? 이런 고백을 해요. 창세기 5장 20절에 보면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을 하게 하시려 하셨나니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전화위복의 하나님이에요. 오네시모 때문에 우리가 괴로워하고 힘들어하고 있지만 우리가 그 현상만 볼 것이 아니라 전화위복의 하나님, 하나님의 섭리적인 시각으로 우리가 그 오네시모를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섭리가 있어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어요. 얼마든지 화를 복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오네시모를 용서했노라, 용서했노라 선포할 수 있는 그런 믿음, 그런 외침이, 그런 먼 안목을 볼 수 있는 시각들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될 겁니다. 화가 바뀌어서 복이 될 것이고, 악이 바뀌어서 선이 될 것이고, 실이 바뀌어서 큰 득이 될 것이라는 그런 좀 더 큰 하나님의 섭리를 시각적으로 바라보면서 오늘 또 우리가 만나는, 또 우리가 겪게 되는, 또 생각하게 되는 오네시모를 하나님의 섭리적인 시각에 있어서 용서할 수 있는 오늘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